아니, 어떻게 제 라이브는 어떻게 이렇게 맨날 이렇게 순탄하지가 않은지 모르겠어요. 아, 아까 전에 그림 좋았는데
하다가 그거 끊기면 얼마 더 짜증났어.
하다가 끊기는 것보단 낫지. 아, 그래. 그쵸. 저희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게 중요하니까.
벌써 37명이잖아.
아, 역시 긍정적이야. 빵은 아니고요. 예, 제가 GPT님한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자, 일단 뭐 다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자, 마이프로틴 BCAA 포도 맛으로 일단은 좀 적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3명 더. 3 more, 3 more.
아, 자, 50명 되면은 바로 시작할게요.
안 돼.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뭐 밑밥 아닌 밑밥 좀 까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저는요, 아, 올해 방년 31살. 예, 20대, 91년생인가 그럴걸?
GPT님은 몇 살? 91?
91년생 그럴걸?
에이, 2년밖에 차이 안 되지.
뭔 말이야, 오빠 29살 때문에 쇠도 씹어 먹었어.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저는, 31살이고요, 올해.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아까 웨이트 많이 했고.
아, 아까 웨이트를 너무 무리했어. 그치, 맞잖아.
그치, 많이 했지.
아, 그리고 GPT님은 평소에 이제 뭐 운동하시는 거 보면은, 어우, 그분은 거의 정신력이 진짜 거의 북한 특수부대급이에요. 거의 직곱십하고 이러는 거 보면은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clears throat> 쇠맛 무엇? 쇠맛이 뭐야?
시작하겠습니다.
68명이다. 오, 69명이다. 시작. 북한 특수 가자.
자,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아, 시간이 없어? 아, 몇 개 할 수 있는지 그런 거 보는 거야?
그냥 안 쉬고 몇 개까지 할 수 있는지.
아, 진짜? 그래? 그럼 좀 음악 좀 깔아야 되지.
자, 시작해!
잠깐만, 잠깐만. Hold on. 비밀번호 뭐지?
어?
음악.
무슨 음악을 깔라고? 어, 좋아. 이 음악 좋아.
Are you ready? 아, 이제 해도 돼, 이제. Go!
아, 잠깐 타이밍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좀 더 크게 틀어.
어? <laughs> 아니, 해야 되는데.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laughs> 16, 17, 18, 19, 20, 21, 22, 23, 24, 같이 25, 26, 27, 28, 29, 30, 31.
야, 얘 치워!
아, 어렵다. 32, 33, 34. Come on, 빨리 빨리. 35. 속도 떨어진다. 36, 37, 38, 39. Come on. 40, 41, 42.
아!
Come on, come on, come on. 43.
아, 얘가
그래도 44,
너무 짜증나.
45. 귀엽게 하네. 46, 47, 48, 49, 50. Come on. 51. 아빠한테 힘내하라고 해. 52, 53. 아니, 오빠 키만큼 해야지. 54, 50. 야, 55. Come on. 56, 57, 58. Come on. 94명이야. 59. 94명까지 가야지. 50, 아, 60, 61,
아!
61, 62. Come on, come on, come on.
아!
62. Come on, come on, come on. 63. 96명이야, 지금.
아!
64, 90명, 96까지 가야지. 65, 66. Come on, you can do it. 67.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Get it, get it. 60, 뭐지? 8?
아!
68, 69, 70. Come on. 71, 72, 73, 74, 75, 76. Come on, 76. 오, 104명이야, 104명. Come on, come on, come on. 76, 6, 6, 6, 6, 6, 76. 그렇지. 77, 78, 79, 80, 80. Come on, 80. Come on, come on.
아!
와, 100개 남았어. 95 아닌가? 85인가? 아, 85였구나.
아!
86, <laughs> 87, 99, 100이다, 100.
뭐야, 되게.
Come on. 아니, 더 80, 82개 남았어. Come on, come on. 일어나. Get up, get up, get up. 포기? 포기한단 말이야? 포기는 무슨 김치 그거 쓸 때만 그거 쓴다며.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지요. 아니, 지금 113명 있다니까? 13개 더 해. You can do it. Come on. 일어나. Get up.
아니, 얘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116명이야, 지금. Everyone's looking at you. Come on, you can do it.
이걸 더 키워.
16명 있어요.
이걸 더 키워.
음악 키우겠습니다. 19, 119명이다.
더 키워 돼.
19개 더 해요. 맥시멈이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1, 2, 3, 4, 5, 6, come on. 7, 8, 9, 10, 11, 111? 오케이. 야, GPT 어떻게 하는 거지?
GPT. 아, GPT 사는 아니야. 오빠, 오빠 근손실 나 빨리. 빨리 프로틴 한 잔 타줘.
1, 2, 3, catch! Hook! What's that?
Oh, this is my protein pro.
My protein pro?
Yeah. 오빠 빨리 한 잔 타줘, 근손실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여기는
빨리. 자, 여러분들. 일단은 뭐, 이제 근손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110개 정도에서 일단은 뭐 그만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제가
큰 소실이야.
졌습니다. 제가 졌어요. 어쨌든 뭐 도전이 아름다운 거 아니겠습니까?